내연기관 시대에 속도가 중요했던 이유는 뭐냐면 빠르게 달리게 만드는 것이 그만큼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빠른 속도로 스스로를 차별화함으로써 뛰어남을 증명하는 그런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전기차의 속도는 그렇지 않죠. 웬만하면 빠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wow factor에 우리가 더 이상 놀랄 이유가 별로 없어요. 테슬라는 트렌드죠. 저 테슬라는 유행하는 차고 이 차는 유행할 리는 없을 겁니다. <laughs> 아, 제가 신나게 달렸습니다만 이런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기차는 달리기 위한 장르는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를 시승하고 있고요. 제네시스에서 딱 한 대를 사야 된다면 저는 이 차를 고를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v70 전기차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입니다. 차 재밌습니다, 여러분. 사백팔십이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킬로그램미터를 내는 무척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로백이 그냥 보통 때 사 점 팔 초, 그리고 이 부스트 모드를 쓰면 사 점 이 초예요. 부스트 모드, 여기 스티어링 휠 이쪽에 부스트 모드 있는데 이거 누르면 십 초 동안 추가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소리를 내주는 기능도 있어요. 브이지에스라고 해서 약간 변속 느낌이 나게 저장되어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현대차가 여러 가지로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재미를 주기 위한 거죠. 내연기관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심어 놓는 건데요. 뭐 딱히 딱히 <laughs> 재미는 있는데요. 그렇게 뭐 크리티컬한 기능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브이칠십이 제일 좋은 것은 어, 아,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전기차가 달리기 위한 자동차는 아니다, 그러니까 속도를 겨루기 위한 자동차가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다 빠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 초대, 뭐 이 초대, 삼 초대 뭐 알겠어요. 뭐 비싸 다 알겠는데 내연기관 시대에 속도가 중요했던 이유는 뭐냐면 빠르게 달리게 만드는 것이 그만큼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빠른 속도로 스스로를 차별화함으로써 뛰어남을 증명하는 그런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전기차의 속도는 그렇지 않죠. 웬만하면 빠르잖아요. 그리고 밟으면 튀어나가는 건 뭐 전기차의 그냥 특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wow factor에 우리가 더 이상 놀랄 이유가 별로 없어요. 빨리 달리면 으아, 오, 야, 장난 아니네. 이것도 뭐 한두 번이지 누가 그렇게 타요. 제일 본질적으로 자동차가 우리에게 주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물론 있겠지만 전기차 시대의 속도는 뛰어남의 조건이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gv70 일렉트리파이드를 제가 좋다고 이야기하려고 하느냐? 이 차가 차별화되는 지점이 프리미엄에 있기 때문입니다. 럭셔리에 있기 때문이에요. 제네시스는 럭셔리 브랜드로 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를 쓰고 있는 브랜드고요. 그리고 그 방향이 옳고 정말 부단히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제네시스가 출품한 차를 보신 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아무도 부정하실 수 없을 겁니다. 모빌리티 쇼에 나와서 나왔던 거의 모든 차들 중에서 가장 사람들을 흥분시켰던 차가 제네시스 부스에 있었거든요. 제네시스는 한국적인 럭셔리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부단히 가고 있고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되게 벼려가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설득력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나 만듦새적인 측면으로나 승차감으로나 어우, 되게 괜찮네. 어, 되게 괜찮아. 그런 느낌을 누구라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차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게 놀라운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만듦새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지브이칠십의 디자인 언어는 안팎으로 무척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거든요. 아주 달라진 게 별로 없고요. 그냥 crest grille에 그래픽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다 동일한 마름모가 이렇게 차 있다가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갈수록 살짝 마름모가 작아져서 약간 스르륵 하는 느낌이 들죠? 조금 미래적인 느낌이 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그래픽이 좀 더 공격적으로 바-, 변했고요. 그리고 지브이칠십은 라인이 진짜 예쁜 차입니다, 여러분. 그 제네시스의 캐릭터 라인이 parabolic line이라고 하는데요. 어, 앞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헤드램프의 끝에서부터 얇게 시작해서 점점 점점 두꺼워지다가 뒷바퀴 뒤에서 다시 흐려지는 이 라인이 살짝 하강 곡선을 그리면서 정말 우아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 위에는 데이라이트 오프닝의 아래쪽 라인이 살짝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뒷바퀴 쪽으로 가면 그 사이에 볼륨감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요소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 차의 중심을 딱 잡아주고 있는 것이 훌륭해요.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은 훌륭합니다. 그리고 보닛 위에 crest grille이 있고 날개 끝에서 이렇게 샥 올라오는 라인 있잖아요. 그거는 아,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 두 개가 있는데요. 보닛 위에 제네시스 엠블럼 날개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그 라인이 약간 비행기 같은 게 연못 위에 이렇게 싹 내릴 때 있죠. 그럴 때 생기는 어떤 호 같아요. 근데 그 선이 무척 우아하고 예쁘기 때문에 저는 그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런 게 여러 가지로 되게 섬세하게 형상화가 되어 있고 아무 데서도 오버하지 않고 넘치지 않고 막 뭐 로고 플레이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로고에도 보면 가운데 guilloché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요. guilloché 패턴이라는 건 되게 기하학적인 그리고 어, 규칙적인 어떤 패턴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패턴이 스티어링 휠 위에도 재현이 되어 있죠. 요 가운데 어, guilloché 패턴이 살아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옛날에 시계 브랜드에서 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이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어, 신경을 너무 많이 썼구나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 이번에 리어 램프의 방향 지시등이 흡수됐죠.
그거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마-, 현대가 <laughs> 그러니까 되게 말을 잘 듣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시장의 말을 늘 귀 기울이고 있고, 야, 이거 웬만하면 좀 수정해 볼까 라고 생각하고 반영하는 것에 무척 적극적인 브랜드라는 증거이기도 한데요. 이번에 그 방향지시등이 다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되게 차가 심플해졌고 아래쪽이 더 예뻐졌죠. 디자인으로는 에스유브이 중에서 gv70 같은 완성도를 찾는 것이 무척 흥미로운 작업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음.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인테리어도 물방울 같은 디자인의 요소가 있죠. 요렇게 사람의 눈동자 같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도 요렇게 눈동자고요. 여기 뱅앤올룹슨 스피커하고 손잡이 있는 이 부분도 그렇고, 이 아래쪽 부분에 여기도 그렇고요. 그리고 심지어 글로브박스 손잡이 거기도 요런 무늬예요. 이런 것들이 정말 일관되게 적용되어 있고, 어, 그리고 knurling이라고 하죠. knurling이 손 닿는 부분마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약간 크리스탈처럼 각을 줬죠. 예쁘게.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titching이죠. knurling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한데요. 이 차의 stitching을 잘 보면 그 stitching의 감각이 역시나 무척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렇게 옆문으로 싹 이어지는 이 부분이 있거든요. 딱 맞아요. 딱 맞는데 이게 막 기계적으로 너무 잘 맞아 막 이런 느낌이라기보다 이거 누가 손으로 했나? <laughs> 손으로 했을 리 없죠. 벤틀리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잘했다. 이 정도면 무척 훌륭한 수준의 어, 여러 가지 마감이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가죽의 질감이나 stitching 컬러의 조합이라거나 이 스티어링 휠을 만졌을 때 이런 약간의 쿠션감 이런 거 괜찮다. 잘 만들었다. 제가 찾아낸 어, 한 가지 아쉬움은 뭐냐면 안전벨트 꽂는 부분이 있잖아요. 어, 이게 너무 이 조수석 쪽에 너무 덜렁덜렁 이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앞에 디스플레이도 일체형 디스플레이인데 이게 살짝 보통 자동차들은 왜 이렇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 모니터가 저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수석에서는 살짝 소외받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전동화 시대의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이 실내가 리빙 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가 같이 즐기는 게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면 느낌상 저한테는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닿는데, 그죠? 여기에는 좀 멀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이쪽에 있는 모니터를 조수석에서 볼 때 훨씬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재생할 때도 되게 훌륭한 화질로 즐기실 수 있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배려들이 섬세하게 적용되어 있는 차다. 또 하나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무척 즐길만 합니다. 제가 아무 설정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설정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그 뱅앤올룹슨에 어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사운드에 들어가 보면 베오소닉이라는 게 있어요. 밝음, 활동적, 따뜻한, 편안함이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그냥 요렇게 요렇게 만져가면서 그냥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퀄라이저를 우리가 수치화해서 뭐 마이너스 몇, 플러스 몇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직관적으로 내가 밝고 활동적인 노래를 듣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찍으면 돼요. 그리고 뭐 고음 플러스 뭐 저음 플러스 이렇게 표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이 사운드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걸 다 만지지 않더라도 되게 좋은 사운드를 이미 내고 있어요. 저는 그냥 중립에 놓고 어, 모든 소리들을 들었는데 어, 좋습니다. 뱅앤올룹슨의 성격이 정말 잘 살아있는 세팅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브이팔십에서 제, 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의 리뷰를 보내드린 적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하시면 이 사운드 시스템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네시스와 뱅앤올룹슨의 궁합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믿고 들으셔도 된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모든 지점들이 속도를 제외하고 제네시스가 모든 브랜드와 차별화될 수 있는 뛰어난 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저는 옳다고 봅니다. 어, 전기차 시대에는 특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의 승차감도 궁금하실 거예요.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훨씬 무겁고 서스펜션이나 승차감은 어떻게 조율이 되었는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그냥 걱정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불만이 있다면 저는 이 차를 가지고 빨리 달려봤을 때 스티어링 휠이 컴포트 모드에 세팅되어 있으면 제 취향에는 좀 안 맞더라고요. 저는 좀 불안함을 느끼, 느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여기 My Drive라는 모드가 있잖아요. 근데 My Drive에서 서스펜션이랑 스티어링 휠이랑 뭐 이런 거를 따로따로 컴포트 스포츠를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서 스티어링 휠을 스포츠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조금 더 쫀쫀하게. 그러면 훨씬 더 어, 즉각적인 스티어링 휠의 반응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고속으로 달릴 때 훨씬 마음을 놓을 수 있죠. 고속으로 달리는데 스티어링 휠이 내 마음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 타이트하게 조여놨고요. 그리고 무게가 느껴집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릴 때 이 타이어가 무게에 눌려 있다는 것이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물리적인 특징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되게 잘 잡았다. 배터리의 무게를 되게 잘 잡았고 산뜻하게 달릴 수 있다. 우리가 일상적인 차원에서 이 차를 타고 즐기는 데에는 아마 어떤 불만도 가지시기 어려울 겁니다. 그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급속으로 하면 막 십팔 분 막 이렇게 걸리고, 배터리는 커졌고 뭐 지금 여러 가지 어 진화가 사소하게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뒷좌석도 넓습니다. 제가 왜 지금 말을 살짝 끌었냐면 배터리만큼 올라와 있어요. 근데 그게 앞좌석보다 뒷좌석이 조금 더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아래쪽이랑 시트 사이에 뭐 살짝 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막 너무 불편해. 그러면 안 사면 되죠. <laughs> 안 사면 돼요. 근데 그렇게 불편한 수준은 전혀 아니다. 제가 정말 그 당황스러울 정도로 이게 솟아있었던 차가, 낚시 의자처럼 솟아있었던 차가 벤츠 이큐에이였어요. 아무리 그 사이즈를 감안한다고 해도 너무 좀 올라와 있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하지만 지브이칠십은 역시나 이 한국 시장의 여러 가지 요소들, 여러 가지 기준들을 오랫동안 맞춰온 <laughs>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공간, 만듦새, 뭐 고급함 이런 것들은 되게 치밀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만족도가 무척 높으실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격이 좀 있죠. 이게 칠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옵션을 넣으면 팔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인데요. 제가 그래서 전기차 시대에 전기차라는 <laughs> 것은 전기차 시대라는 게 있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요즘에 전기차에 대해서 하는 생각은 뭐냐면, 마치 전기차로 모든 차가 대체될 것 같은 분위기로 막 모든 브랜드가 막 몇 년도까지 내연기관 만들고 이때부터 전기차 만들고 뭐 이런 얘기를 진짜 오랫동안 해왔고 실제로 그런 계획입니다만, 미래가 갑자기 막 싹 이렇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점진적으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전기차는 어떤 장르에 가깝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를테면 에이포와 에스포의 관계, 그리고 M 퍼포먼스 라인과 어, 노멀 모델의 관계, 그런 것 같습니다. 일반 내연기관 모델이 있고 그 모델의 전기차 모델이 있다, 혹은 전기차 전용 모델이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다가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전기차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내연기관이 더 줄어들겠죠. 혹은 내연기관에 뭐 하이브리드, 여러 가지 다양한 하이브리드가 더 많이 들어가 있겠죠. 지금도 그렇잖아요. 그런 식으로 무척 오랜 기간 동안 우리는 같이 지낼 거다. 전기차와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가 정말 오랫동안 함께 할 거다. 어, 그런 관점에서 전기차는 하나의 장르라고 보는 게 저는 옳다고 보는데요. gv70 일렉트리파이드를 선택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정말 얼리 어답터이실 겁니다. 그리고 지브이칠십을 좋아하실 거고, 내가 gv80 내연기관을 사느니 내 라이프스타일에 딱 맞는 전기차를 타고 싶어. 그러니까 gv70 전기차 산다. 내가 좋아하는 차를 살 때 내가 낼 수 있는 돈을 쓰는 것이 뭐가 문제야. 그렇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사실 수 있을 겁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좋겠죠. 아이, 좋은 차 가격 내려가면 좋죠. 그걸 뭐 누가 모르겠습니까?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전기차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다면 정말 더 많이 팔리겠죠. 뭐 시간이 필요한 일이라고 저는 보고, 지금 출시한 이 모델의 경우는 하나의 허들을 넘어서 지브이칠십에 대한 애정과 애착이 있고, 그리고 내가 이 차를 정말 좋아하고 개인적인 호감이 있는 상태에서 전기차를 경험해보고 싶은데 이 정도 돈은 쓸 수 있으니까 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약간 우아한 식견으로 접근할 수 있는 차가 gv70 전기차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트렌드죠. 저, 테슬라는 유행하는 차고 이 차는 유행할 리는 없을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이 차의 어, 장점들을 음미할 수 있고, 그리고 만족하실 수 있고, 그런 분들 중에서 전기차를 체험해보고 싶다, 전기차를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다, 그렇다면 선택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고유의 언어를 점점 더 단단하게 다져가는 것 같은 느낌이 명확하게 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응원하고 싶습니다. 제네시스에 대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본 것도 여러분들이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한번, 한번 해봐야지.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gv70 Electrified는 어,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아마 후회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